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모두의 평범한 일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는 질병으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갑니다. 예상치 못하게 마주한 위기 속 국민의 일상을 보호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 그렇기에 매 순간 긴장을 늦추지 않습니다. 이십사 시간 빈틈없는 모니터링과 국민께 귀 기울이는 소통은 신속한 감염병 동향 파악과 대응은 물론 위기 상황 발생 시에도 흔들리지 않고 감염병 대응 체계를 고도화하는 기반이 됩니다. 이렇게 파악된 감염병이 국민의 일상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지속 가능한 감염병 대비 대응 체계를 마련합니다. 새로운 감염병을 마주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꼼꼼하고 신속한 감시 체계는 신종 및 생물 테러 발생에도 효과적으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삶이 시작하는 순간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그 모든 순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삶의 매 순간 국민의 질병 부담을 해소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일상 속 상시 감염병에서도 이어집니다. 사람과 동물, 환경의 유기적 연결을 바탕으로 감염병 예방, 관리 체계를 확립할 뿐만 아니라 경제적 걱정 없이 누구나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고위험군의 건강보호에도 힘씁니다. 접종 시기가 적절하게 이루어지도록 백신을 수급하고 공급하는 것 또한 우리의 역할. 미래 위협이 될 항생제 내성에 대응하기 위한 항생제 적정 사용 관리 체계를 마련하고 효율적인 감염 관리를 통해 의료기관 종사자와 환자에게 발생 가능한 감염을 최소화하여 국민의 건강을 보호합니다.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힘, 최첨단 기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안전을 위협하는 모든 감염병을 분석하여 대유행 위기 시 초기 대응을 가능하게 하고 감염병 진단의 정확성을 높인다는 것. 감염병 유행 위기 시 중요한 것은 이처럼 과학적 근거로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기에 새로운 감염병 유행과 변이를 조기에 예측하기 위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미래를 대비하는 우리의 책임은 바이오 빅데이터를 활용한 미래 의료기술 발전 또한 만들어냅니다. 보건의료 선도국가로서 도약하는 우리, 미래 팬데믹 대비 국제 감염병 네트워크 강화 등 글로벌 보건의제를 선도하는 중추기관으로서 입지를 견고히 쌓아가고 있습니다. 국민의 건강은 어느 한순간에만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일상 깊숙이 자리하고 있어야 하죠. 지역 간 건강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지역 단위 건강조사와 분석을 기반으로 차별 없이 모두가 건강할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합니다. 건강한 삶이 오랫동안 이어지는 것. 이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이야기여야 합니다. 그렇기에 희귀질환자 또한 삶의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질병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국민의 건강과 영양 상태를 조사하여 국가건강정책 수립에 필요한 근거를 제공합니다. 급격한 환경 변화로 인한 기후 위기와 다양한 건강 위협 속에서도 국민의 건강 피해를 최소화하고 새로운 질병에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평범한 일상, 그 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언제나 묵묵히 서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의 행복과 안전을 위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힘쓰는 사람들. 질병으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우리는 질병관리청입니다.